이스라엘 자손의 온 무리들이 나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계획했던 길을 따라 가서 르비딤에 장막을 쳤다. 하지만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다. 백성이 모세와 다투며 말했다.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았다. 그들이 모세를 원망하며 말했다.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이 말라 죽게 합니까? 모세가 내게 부르짖으며 말했다. 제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제게 돌을 던질 것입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했다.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설 것이니 너는 그 반석을 쳐라. 그것에서 물이 나올 것이니 백성이 마실 것이다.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눈앞에서 나의 말대로 행했다. 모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고 불렀는데 그 이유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기 때문이며 또는 그들이 나를 시험하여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안 계신가 라고 했기 때문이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웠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했다. 우리를 위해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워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겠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웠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다. 모세의 팔이 피곤해져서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와 모세의 아래에 놓아 모세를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다. 그래서 모세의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찔렀다. 내가 모세에게 말했다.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게 하라. 내가 아말렉을 없애버려 천하에서 누구도 기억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지으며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울 것이다 하셨다라고 말했다.